일단 이제 그동안 거쳐왔던 기독교의 모든 게 과정들, 그 속에서 제가 이렇게 찾지 못했던 거, 여기에 대해서 혹시라도 찾을 수 있지 않겠나 해서 일단 그 기독교라는 틀과 또 성경이라는 틀, 이것이 어느 일정한 과정에서는 도움을 줬지만은 지금은 그 틀을 좀 내려놓고 어떤 다른 서적, 기독교 외에 다른 부분에서도 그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면은 진리를 찾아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결국에는 제가 알았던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, 그분이 아니고 실제적인 어떤 하나님이 오시면은 제가 그분을 만나고 또 그분께 제 삶을 드려야 되겠다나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상생방송을 시청하시게 된 건가요?
그렇죠. 제가 이게 함양에 온 지는 지금 7년 정도 지났는데, 7년 동안 이제 농사일도 해보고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또 목수일도 배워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살았는데, 현실적인 어떤 생활은 나름대로 자유롭고 이렇게 저 개인적인 어떤 공간이 있어서 좋았는데, 그렇지만 마음 밑바닥에는 이런 생각이 항상 있었습니다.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그분이 저를 기독교를 통해서 불렀고 이렇게 저를 이렇게 부르셨는데, 아, 이분이 참 하나님이시구나. 당신이 참 하나님이시군요. 라는 정확한 어떤 그 깨달음과 함께 그분을 섬기면서 제 인생에 다 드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와야 될 텐데.